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오늘 한번 어몽어스 오늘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하는데, 음, 오늘은 일단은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요? 진짜 이름 짓는 게 가장 고민이 오래돼. 음, 이름은, 아 그래, 이번에 한번 보디가드 해보자. 이번에 한번 분홍한 사랑해로 한번 분홍이 한번 쫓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판은, 와, 진짜 첫판 크루는 진짜 국룰이지 진짜로. 그래도 분홍이 있으니까 한번 분홍이 쫓아보도록 할게요. 뭐야, 하양이 하양이 벤트 쇼하게? 음, 일단 하양이는 뭐 그냥 크루원인 것 같고요. 이렇게 보통 하는 거 보면 일단은 핑크 쫓아다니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미션 깨주고요. 이거 깨고 그 다음에 핑크 미션 게이지 오르나 안 오르나 일단 보도록 할게요. 일단 핑, 뭐야, 일단 갈색이 지금 이걸 눌렀거든요. 자, 갈색아 왜? 아, 진짜 핵! 아, 일단 이거 갈색이 핵은 맞는 것 같거든요. 갈색이 핵은 맞는 것 같고, 일단은 저는 뭐 분홍이만 쫓아다니도록 할게요. 일단 갈색은 핵이라는 걸 좀 생각을 할게요. 일단 분홍이, 음, 지금 분홍이 쓰레기 버리는 미션 확실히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분홍이 쓰레기 버리는 미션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분홍이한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하양아 왜? 아, 그래, 일단은 갈색 좀 이거 킥 시키자. 갈색 킥. 그러니까 갈색 핵이잖아. 갈색 이름이 누구지? 양심. 자, 양심 킥하고요. 일단은 너는 핵이야. 핵은 진짜 너무 짜증나. 요즘 핵이 많아진 것 같아. 진짜 게임이 유명해지니까 핵도 계속 생기네요. 일단 갈, 핵 아니라고? 갈색 핵 맞는 것 같은데. 일단은 갈색 킥하고요. 근데 왜 누른 거야? 아, 그냥 이거 핵 킥하자고? 아, 갈색 핵 킥하자고 그런 것 같아요. 일단은 킥했네요. 어, 뭐야, 보라라고 인포가? 일단 보라라고 하는데 보라라는 이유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왜? 보라라는 이유를 일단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카드 긁는 척 하는 거는 이거는 좀 못하는 걸 수도 있잖아. 아, 진짜 전기가 고장나긴 했는데 다른 애들이 고쳐주겠죠? 저는 다른 애들 고쳐줄 거라 믿고 한번 분홍이 쫓아가 볼게요. 분홍 어디 갔냐 너? 야, 분홍이 어딨어? 아, 분홍이 여기 있구나. 분홍 안녕. 저는 분홍이 계속 쭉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이 지금 미션 하고 있-, 뭐야 뭐야? 야, 야, 보라 뭐야, 보라 보라. 야, 빨리 빨리 빨리. 지금 보라 보라 벤트 탔어요. 일단 분홍이가 쓰레기통 확실히 있는 것 같거든요. 왜, 왜, 왜 쓰레기통 안 하냐? 어, 얘 뭔가 움직임이 뭔가 좀 수상한데? 어, 얘 보호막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주황이가 눌렀네요. 일단 지금 주황이가 이머전시로 눌렀는데, 일단 주황아 왜? 일단 주황이가 누른 이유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핑크 확실하고? 이거 방금 보호막 안 되지 않았어? 일단 주황이의 말을 일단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황아 말을 해봐, 말을. 일단 주황이 말 듣고, 일단 분홍 확실히 나는 못 봤는데? 아, 나만 못 본 거야? 분홍이 확실히 있었다고? 일단 뭐래? 나 인포 그만하고 싶어.
아, 두 번째, 오케이, impostor. 자, 이게 두 번째 판은 제가 impostor가 됐거든요. 일단 분홍이를 죽일게요. 자, 분홍아, 네가 나한테 제일 먼저 죽을 준비해라. 저는 분홍이를 제일 먼저 죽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아, 내 마음 알지? 일단 분홍이부터 일단 한번 죽여볼게요. 일단은 이거 좀 문 닫고, 음, 어, 뭐야, 왜? 노랑아, 왜? 일단 노랑아, 무슨 일 있니? 일단 노랑이가 눌렀는데, 노랑아, 어, 아, 노랑아 이유를 좀 말해봐. 일단 노랑이가 누르긴 눌렀거든요. 설마 이거 검은색 벤트 걸린 거 아니지? 야, 진짜 검은색 너 벤트 안 탔지? 나 니 믿는다. 근데 노랑이 왜 대답을 안 하냐? 노랑아? 노랑아, 대답 좀 할래? 트롤인가 이거? 보통 이런 트롤이 있긴 있거든요? 보통 이런 트롤이 있는데, 야, 근데 투표 시간 왜 이래? 아, 야, 투표 시간 이거 지금 실화야? 아니, 왜 투표 시작까지 지금 일 분 이상이 남은 게 실화냐고 이거. 와, 이거 방장 누가, 야, 얘들아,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아니, 나 겨우 인포 걸렸다고 얘들아. 아, 얘들 다 나가는 것 봐. 와, 아니 얘들아, 제발 제발. 아, 아, 제발 인포 한 번만 더. 아이, 크루원. 아, 아, 진짜 진짜 크루원만 걸리고 진짜 인포를 진짜 제대로를 못하네. 저는 이거 일단 분홍이만 계속 쫓아다녀 줄게요. 일단 분홍이 여기 미션하러 왔니? 아니, 야, 분홍아, 난 널 믿었는데. 야, 그래, 주황이 발견을 했는데 주황아, 너도 인포네.